오른쪽으로 와주셔서 줄 제사를 지낼 거니까 네, 주산돌기 하시는 분은 저희가 두 번 쉴 거예요. 그러면
뭐예요 이게? 그래서 줄다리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올리며
이 줄을 좀 미리 준비 안 하고 해야 되는데 안 같다. 여자들은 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빨리 가보십시오. 여자팀. 자, 애들 뒤에 조심하세요. 자! 준비 시작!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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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마지막 좀 세게 주죠. 마지막 영차 영차 영차. 네! 여자 만세!
예배 참신 다 같이 다 절들 하셔야 합니다. 강시.